백 퍼센트 국내산 쌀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연근. 쌀과 연근이 만나 쫀득쫀득 쫄깃쫄깃. 고원식품 사상 최초 개발. 야들야들 부드럽고 쉽게 달라붙지 않는 고원 쌀떡국 세트. 맛있는 떡국 한번 끓이려면 쌀 씻고 떡 썰고 거기다 불 조절하랴 종일 고생하셨죠? 조리법도 간편합니다. 고원 쌀떡국을 그릇에 담고 함께 드리는 우골 액기스 분말을 넣고 뜨거운 물만 부어주면 진한 사골 국물의 쌀떡국 완성! 순수 우리 국내산 쌀과 연근의 환상적인 배합으로 특허까지 받아 더 쫄깃쫄깃한 식감에 소화까지 깔끔하게 실온에 보관도 간편, 냉동실 자리 차지 않아 좋고
오늘 저녁 뭐 해 먹지? 좀 간단한 거 없나?
뭘 걱정하세요. 진한 사골 국물에 고원 쌀떡국이 있잖아요. 아무것도 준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뜨거운 물만 부으면 고명까지 완벽한 사골떡국이 뚝딱. 좋은 쌀로 정성껏 만들어 건강에 좋고 맛도 좋고 한 끼 식사로 이만한 게 없습니다.
건강한 식탁, 건강한 식생활, 고원 쌀떡국. 첫째, 편하다. 육수 내고 떡 불리고 고명 만들고 떡국 만들기 힘드셨죠? 뜨거운 물 붓고 이 분이면 진한 사골 떡국이 뚝딱! 고원 쌀떡국. 파, 마늘, 양파, 달걀 지단, 고명까지 제대로. 조리는 라면보다 쉽고 빠르게. 둘째, 백 퍼센트 국내산 쌀떡. 백 퍼센트 국내산 쌀과 연근의 환상궁합. 고원식품 사상 최초 개발. 물속에서도 뿌리가 단단한 연근을 황금 비율로 배합. 오래 끓여도 오래 불려도 퍼지지 않는 특허 기술력. 식이섬유가 풍부한 연근이라 소화도 잘 되는 고원 쌀떡국. 셋째, 맛있다. 우골 액기스 분말, 사골 떡국에 진한 국물맛. 진한 사골 육수에 마늘, 당근, 양파, 대파가 듬뿍. 계란 지단까지 완벽하게 꽉 채워 진짜 맛있는 고원 쌀떡국. 푹 구운 사골 국물로 고소하게 백 퍼센트 국내산 쌀로 쫄깃쫄깃. 여기에 특허받은 연근 레시피로 퍼지지 않는 고원 쌀떡국. 고원식품 사상 최초 개발. 물속에서도 뿌리가 단단한 연근을 황금 비율로 배합. 순수 우리 국내산 쌀과 연근의 환상적인 배합으로 특허까지 받아 더 쫄깃쫄깃한 식감에 오래 끓여도 오래 불려도 퍼지지 않는 특허 기술력. 식이섬유가 풍부한 연근이라 소화도 잘 되는 고원 쌀떡국.
국내 유명마트 입점 판매, 미국 수출까지 육 차 산업 인증, 게다가 특허까지 받아 청결한 해썹 시설에서 생산하여 누구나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맛없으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해 드립니다. 영양 듬뿍 고원 쌀떡국이 열다섯 개, 스무 개 아닙니다. 무려 이십칠 인분 구성. 이 모두를 드리는 가격, 파격가 삼만 구천팔백 원. 한 그릇에 라면보다 저렴한 천사백칠십오 원꼴. 총 이십칠 인분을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지금 전화주세요.